민호는 시도 때도 없이 시상이 떠오르는 듯했어.
시상이 떠올랐어. 제목 마더. 이런 난임을 이 세상에 drop한 mother에게 진심으로 respect!
민호는 늘 감수성이 터졌지. 아, 이 넓은 복도를 언제 다 닦지? 내가 도와줄게.
시작해볼까?
조심해. 미끄러우니까. 그렇게 청소짱 태민이는 매일 대걸레 댄스로 복도 청소를 도와줬지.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일이 터지고 말았어.
네가 물러나. 난 온유를 절대 포기 못해! 하! 정말 정정당당하게 한판 떠!
민호와 키가 나를 사이에 두고 큰 싸움을 벌이게 된 거야.
어? 어? 너 앞이랑 뒤랑 똑같은데? 얘 목젖도 있어.
나의 정체가 들켰지만 녀석들은 오히려 더 빠져들었지.